<laughs> 누구 마음대로. 자, 야, 우리 좌표평면 위에서 오늘 내분점, 외분점인데 좌표평면을 생각을 해보자. 야, A라는 점이 몇 콤마 몇 할까? 마이너스 1,2고 B라는 점이
1,2.
아니야.
3,2.
아니야. 5, 마이너스
3. 2. 3.
7 일 때 AB를 2대 1로 내분하는 내분점의 좌표를 구해라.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할까?
3,
1대 뭐 2로 외분하는 외분점의 좌표를 구해라. 이러면 우리 공식이 있었어, 없었어?
있어요.
있었지. 공식을 쓰자면 찍찍 이렇게 뭐 이모티콘을 그렸지. 근데 글씨가 이렇게 써놓으니까 좀 별로 꼴 보기 싫다. 좀 일자로 쓰지. 아, 진짜 이렇게 이모티콘을 그렸지.
네.
그치?
이모티콘 안 그리고 내분점 해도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분모가 어떻게 되는 거야? 2 더하기 1, 2 더하기 1인 거고, 분자는 여기 2, 1 쓴 다음에 얘네들이 곱한 다음에 둘이 더하는 거랬지.
네. 네.
B랑 2, B점의 X좌표랑 얘랑 곱해서 2 곱하기 5랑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랑 이렇게 곱한 다음에 둘이 더하면 된다 그랬지.
네.
그럼 얘도 마이너스 7 곱하기 2랑 2 곱하기 마이너스 7이랑
네.
그 다음에 뭐 1 곱하기 2랑 둘이 더하면 된다.
2. 다 더해요.
됐죠? 빼, 외분점은 1 빼기 2, 1 빼기 2 이렇게 됐고.
2 빼기 1.
그쵸? 기억하지?
네.
그대로 쓰면 되잖아. 아니 그래도 써야지 뭐. 여기 1, 2. 1이랑 5랑 곱하고 2랑 마이너스 2랑 곱한 다음에 빼는 거고.
네.
그치?
네.
아하. 1이랑 마이너스 7이랑 곱하고 2랑 2랑 곱해서 둘이 빼는 거지.
마이너스. 네.
저렇게 계산해서 뭐 몇 콤마 몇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
네.
쓰면 얼마니? 이게 3분의 9니까 3이 될 거고, 3분의 마이너스 12니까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그치? 자, 외분점은 마이너스 1분의 5 플러스 2니까 3, 7.
어.
또 얼마야? 마이너스 7 콤마. 그치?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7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0이니까 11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
네.
맞아? 근데 내가 가르칠 때 나는 이런 공식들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랬고 이렇게 하지 않았니?
네.
그냥 대충 여기 A라는 점을 찍고 여기 B라는 점을 딱 찍은 다음에 이게 마이너스 1,2고 이게 5, 마이너스 7이면 2대 1의 내분점이, 여기 2대 1의 내분점이면 요 점의 좌표는, 자, X 따로 보고 Y 따로 보라 그랬지. X만 봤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 증가했어? 그러니까 3만큼 갔을 때 2대 1이니까 3만큼 갔을 때 6만큼 증가했으니까 1만큼 갈 때 2만큼 증가하는 거지. 3만큼 갔을 때 6만큼 증가하는 거니까 1만큼 갔을 때 2만큼 증가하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2만큼 갔으니까 X좌표는 얼마나 증가하는 거야? 4만큼 증가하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4만큼 증가해서 여기 얼마? 3이라고 썼었고. 자, Y좌표도 봐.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3만큼 갔을 때 마이너스 9만큼, 그러니까 9만큼 감소하는 거니까 1만큼 갔을 때 마이너스 3만큼 감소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2만큼 갔으니까 6만큼 감소해서 마이너스 4가 될 거 아니야. 오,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잖아. 그리고 1대2 외분점을 찾아라. 그래도 우리 어떻게 한다 그랬어? 1대2 외분점이니까 요 선분 AB 직선 위에 있는데 A 쪽에 있겠니 B 쪽에 있겠니 이렇게 찾으라 했잖아. 그러면 얘는 뭐야? A에서 1만큼 떨어져 있고 B에서 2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A에서 더 가까운 쪽에 있으니까 아, 여기 있겠네 외분점은. 그럼 요게 1이면 요게 2인 거니까 아, 이쪽으로 가는 거구나. 그럼 이게 2대 1이니까 이게 1대 1이겠네. 1대 1이네. 아하. 그럼 요 1만큼 갈 때 X는 보면 6만큼 감소했지. 1만큼 갈 때 X가 6만큼 감소했으니까 여기서도 1만큼 갈 때 X가 6만큼 감소해서 마이너스 7이 될 거고, Y는 여기서 1만큼 갈 때 9만큼 증가했으니까 여기서 여기로 가도 9만큼 증가해서 11입니다. 이렇게 쓰면 이렇게 된다고 했잖아. 맞아? 공식화 시키면 지금 이걸 열심히 설명하는 이유는 이제 요것만 하다 끝날 거니까. 자, A라는 점을 x1, y1, B라는 점을 x2, y2라고 하면 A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내분점의 좌표는 M 플러스 N, M 플러스 N이 될 거고, M이랑 x2랑 곱하고 N이랑 x1이랑 곱한 더하는 거고, M이랑 N이랑 Y1 이렇게 되는 거였고, M 대 N 외분점은 어머 힘들어라, M 빼기 N분의 mx2 마이너스 nx1이 될 거고, m 빼기 n분의 my2 마이너스 ny1이잖아. 이건 이제 뭐야? 좌표 평면이잖아. 근데 우리는 이제 공간상에서 하는 거니까
F까지 나왔잖아요.
저 새끼 또 손톱만 찍찍 만지고 지랄이네. 자, 이때 여기 이제 Z좌표만 넣어주면 되는 거지.
네.
그래서 내분점의 좌표를 구해라? 그러면은
M 더하기 N
어머, 이거 써야 돼? mx2
Y M X
ny mx1.
M 더하기 N M I 2 N
Y좌표는 my2 ny1.
M 더하기
Z좌표는 m 더하기 n분의 mz2.
M Z 플러스
어우, 힘들어. 외분점도 이걸 뭘로 바꾸면 돼? 마이너스로 바꾸면 되지.
네.
근데 그런 짓 할 거라고 안 할 거라고? 안 할 거야. 그냥 우리는 어차피 숫자가 딱딱 떨어지는 게 나올 거고, 당연히 공식도 알아야 돼. 왜냐면 문자로 주어졌을 때는 공식을 써서 할 거니까.
네.
당연하지. 자, 그 다음에 야, 우리 점이 몇 개, 그러니까 좌표평면에서 점이 3개가 주어지면 점 3개가 주어지고, 기억하지? 뭔지도 얘기 안 하고 기억하냐고 물어보는 나쁜. 자, 삼각형 ABC가 이렇게 있을 때 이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의 좌표
네, 3분의
네.
3분의
3분의 4가
4
3분의 x1 더하기 x2, x3 이렇게 3분의
3분의 Y1 Y2, Y3.
y1, y2, y3.
이렇게. 근데 여기 만약에 Z좌표가 추가되면 그것만 추가하면 된다는 거지.
Z1,
자, 증명은 굳이 안 할게요.
안 해도
뭐 증명 해봤자 뭐 가슴만 아프죠. 자, 외워야 되고 중점의 좌표 구하는 것도 다 알죠?
네.
네, 그럼 한번 연습은 한번 해보도록 하자. 끝났어요.
분모가 아까 나한테 쓰레기 던졌는데.
아, 그만 좀 사겨라 좀. 이제 그냥 둘 중에 하나가 고백을 해. 숨겨왔던 나의.
나한테 쓰레기 투척하는데.
자, A라는 점이 1, 마이너스 1, 3이고요. B라는 점이 4, 5, 0일 때, 자, 문제에서 AB를 몇 대 몇으로?
4 5 0
2대 1로 내분하는 내분점을 P. 그 다음에 2대 1로 외분하는 외분점을 Q. 이렇게 돼 있죠? PQ. 자, 그러면 A라는 점
4, 1이요.
O, 여기 B라는 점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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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이렇게.
마이너스 1.
자, 2대1 내분점이니까 X만 봐, X만. 공식 안 쓸 거야.
네.
X가 3만큼 증가했지.
네.
2대 1인데 3만큼 갈 때 3만큼 증가했으니까 2만큼 갈 때 2만큼 증가하니까 여기서 2만큼 증가해서 X좌표 3일 거고, 자, Y좌표 봤더니 여기서 여기로 가는데 6만큼 증가했잖아.
네. 이만큼
네.
그러니까 3칸 가는 동안 6만큼 증가했으니까 2칸 가는 동안 2만큼 증가, 4만큼 증가하겠지.
4 더하기
여기 3이 될 거고. 그쵸? Y좌표는, 아, Z좌표는 3만큼 감소했으니까 2만큼 감소해서 1이 되겠죠?
Y 아이디어.
아, 너무 쉽다. 자, 2대1 외분점. 그 얘는 AB 위에 A에서부터 이만큼 떨어졌고 B에서 1만큼 떨어졌으니까 어디에 가까이 있냐면 B 쪽에 있겠죠. B 쪽에, B 쪽. 여기 Q점인데. 그러면 이게 2대 1이니까 그럼 요게 1대 1이 되겠죠.
네.
아하, X만 보면 X가 3만큼 증가했으니까 X가 3만큼 증가해서 7일 거고, X가 6만큼 증가했으니까 여기 6만큼 증가하는 거니까 11일 거고, X가 3만큼 Z가 3만큼 감소니까 3만큼 감소해서 마이너스 3 이렇게. 그럼 이제 PQ의 중점 구하라 했잖아. PQ의 중점의 좌표는 에이, 이거 설명하고 있으면 이상한 거잖아. X끼리 더한 다음에 2로 나누고, Y끼리 더한 다음에 2로 나누고, Z끼리 더한 다음에 2로 나눈 게 바로 중점의 좌표죠.
마이
이렇게 구하시면 되죠. 자, 공식을 써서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됐죠? 야, 224번이 이제 니네들한테 이제 학교 시험에 나오는 형태가 될 것 같아요. 확인 체크 224번. 자, 확인 체크 224번 봐봐. 이제 기본적인 거 알았어. 자, 문제에서 뭐라냐면 A라는 점이 3, 마이너스 1, 0이고 B라는 점이 마이너스 3, 2, 마이너스 1인데 이 선분 AB를 K 대 1로 내분하는 내분점이 어느 평면 위에 있다고?
YZ.
YZ 평면 위에 있대. 그때 양수 K 값을 구하래. 야, 그럼 YZ 평면 위에 있는 점들의 특징이 뭘까라는 걸 물어보는 거야.
네.
야, 다시. 야, 우리 좌표 평면으로 돌아가 보자. 좌표 평면부터 생각하는 거 항상 이거부터 생각해야 돼. 야, X축 위에 있는 점들의 특징이 뭐지?
Y좌표가 0이요.
Y가
Y좌표가 다 0이야. 그래서 이 식은 이 X축을 나타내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0이었어.
네.
자, Y축 위에 있는 점들의 특징은
X가 0이에요.
X는 0,
X좌표가 다 0인 거지. 그래서 이 Y축을 나타내는 직선의 방정식이
0.
X는요?
X는 0이었어. 자, 그럼 이걸 공간좌표상으로 옮겨보면, 공간상으로 옮겨보면 생각을 해보자. 이게 X축, 이게 Y축, 이게 Z축이야. X축, Y축, Z축이야. 이게 원점이야.
네.
야, 그러면 이 X축 위에 있는 직선들의 특징이 뭘까?
Y랑 Z가 0,
Z가 0이고 Y도
Z가 0이요.
그치? Y도 0이고 Z도 0이지. 그러니까 X좌표만 존재하지.
네.
헉? 그럼 저 X축을 나타내는 직선의 방정식이 있을 건데 아예 안 배워, 니네들. 아예 안 배워. 걱정하지 마.
Y, Z.
아니야.
Y
뭐냐면 Y는 0, Z는 0이야.
네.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이게 결론부터 얘기할게. y는 0이 뭐냐면 평면이야. 헉! z는 뭐 0은 뭐냐면 평면이야. 자, 그래서 이건 좀 나중에 생각하고. 자, XY 평면 위에 있는 점들의 특징을 보자. 야, XY 평면 위에 있는 점들의 특징. 어느 좌표를 잡더라도 Z가 0이지. 그래서 XY 평면을 나타내는 평면의 방정식이 뭐냐면 Z좌표가 0이라 해서 Z는 0인 거야. 이게 평면의 방정식이야. 안 배워. 너희들은 지금 이거 안 배우는데 그냥 알아만 둬. 알겠지? 그러니까 규칙만 찾아보자. XY 평면 위에 있는 점들의 특징은 Z좌표가 다 0이야.
Z가 0.
자, 그러면 YZ 평면 위에 있는 점들의 특징은 뭘까?
X는 0,
X좌표가 다 0이겠지. YZ 평면 위에 있는 거. 그치? 그러니까 얘는 뭐야? X는 0이라는 게 이 YZ 평면을 나타내는 평면의 방정식이야. ZX 평면은
Y는 0,
Y가 0.
Y좌표가 다 0이라서 Y가 0이라는 게 평면이야. 아, 이걸 이용하라는 거야. 자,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얘네들을 K 대 1로 내분하는 점이 YZ 평면 위에 있대. 그럼 YZ 평면 위에 있는 점의 특징은 X좌표가 0이야.
X는 0,
그럼 난 여기서 누구만 보면 되냐면 이 내분점에 X좌표가 0입니다 라고 해서 K값을 구할 거야. 다른 데는 볼 필요도 없어. 그러면 내분점이니까 K 플러스 1분의 X좌표야. K하고 누구하고 곱하는 거야? 마이너스 3이랑 곱하는 거고 1이랑 누구랑 곱하는 거야? 3이랑 곱해서 둘이 더한 게 얼마가 된다? 0이 된다. 양변에 K 플러스 1을 곱해야 되겠지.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럼 따라서 K가 얼마라는 거야? 1이 되겠네. 그래서 K가 1입니다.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저 평면 위에 있는 점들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야, 니네들은 진짜 쉬워진 거야. 원래 이 좌표 공간을 배우고, 좌표 이렇게 배우고 나서 공간 벡터를 배우거든, 원래. 근데 공간 벡터가 빠짐으로써 니네들은 뭐가 빠진 거냐면 공간 벡터를 배우고 나서 직선의 방정식을 배워, 원래.
또요?
공간상에서 직선의 방정식을 배워. 근데 그게 아예 빠진 거야. 그러니까 공간상에서 직선의 방정식을 하기 위해서는 그 방향 벡터를 또 알아야 되거든. 아, 근데 몰라, 돼. 됐어. 안 나오니까. 그리고 나서 뭘 배우냐면 평면의 방정식을 배워.
저 그렇겠죠.
공간상에서 평면의 방정식을 배우고 그 다음에 뭘 배우냐면 구의 방정식을 배워. 그러니까 여기서도 공간 좌표상에서도 구의 방정식을 배우지만 공간 벡터를 따로 배우면 그 공간 벡터상에서도 구의 방정식을 따로 배워. 그러면 이 구와 어떤 직선 사이의 위치 관계, 구와 어떤 평면 사이의 위치 관계 막 이런 걸 또 배운다고. 근데 니네들은 그런 게 싹 다 빠진 거잖아. 엄청 쉬워진 거지.
엄청 쉬워진 거야.
또 DIY 싸움하고 있어야 돼.
자, 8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자, ABCD 꼭지점으로 하는 평행사변형이 있대. 에이, 평행사변형이구나. 뭐 공간상에 있어도 우리는 그냥 어차피 평행사변형이니까 평면 위에 그려놓으면 되겠다. 자, A라는 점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가 됐고요. B라는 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5고요. 두 대각선의 교점. 아하, 이 대각선의 교점. 이 교점의 좌표가 0, 2, 마이너스 3일 때 C랑 D점의 좌표를 구하려며.
0,
그럼 우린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아냐 물어보는 거거든. 근데 평행사변형의 성질은 대각선이 서로를 2등분한다. 한마디로 이 A와 C의 중점이 너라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중점의 좌표가 너니까 C점의 좌표를 찾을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는 거야. X좌표끼리 더한 걸 2로 나눈 게 너니까 여기가 2가 될 거고, Y좌표끼리 더한 거의 2배가 너니까 7이 돼야 되는 거지.
7.
자, Z좌표끼리 더한 거의 2배가 2로 나눈 게 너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맞죠? 자, 그 다음에 이 BD의 중점이 또 너니까 저 D점의 좌표도 금방 찾을 수 있겠지. 중점이니까. X좌표끼리 더한 거에 이거니까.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X가 여기서 여기로 가는 동안 1만큼 증가했으니까 이게 1대1 내분점이니까 뭐 이렇게. Y는 4만큼 증가했으니까 여기서 4만큼 증가해서 6 이렇게 해도 되겠지. 1대1 내분점이니까
마이너스 11이요.
마이너스 7, 마이너스 8만큼 갔으니까 마이너스 8만큼 가서 마이너스 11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 뭐 중점을 이용해도 되고. 너무 쉬워서 뭐 굳이. 어머! 이거 너무 빨리 끝나는데?
9까지요.
어머! 너무 빨리 끝나는데? 그래도 확인 체크 문제 뭐 어려운 거 없나? 한번 봐야 되겠다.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이니까 마름모가 있네. 마름모. 마름모? 228번? 마름모? 마름모?
눈물.
228번? 확인 체크 228번?
마름모르.
마름모를 한번 해볼까? 마름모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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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A, B, C, D. 야, 마름모의 성질은 뭐야?
대각선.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 2등분한다지.
대각선인데 수직이다. 네.
대각선이 서로 2등. A라는 점이 1, 마이너스 2고.
A 마이너스
아, 왜 이렇게 힘들지?
B 6 3 5A 마이너스
0, 2, 마이너스 2래. 그쵸? 자, 그때 마름모일 때 A 곱하기 B를 구하래. 근데 A가 양수래, 음수래? 음수래. 야, A가 음수라고 주어졌다는 얘기는 A 값이 몇 개 나온다는 거야? 못해도 두 개 나오겠다는 거지. 아, 그럼 식을 세워야 되는데 어떻게 세울까?
중점 중점
그치? 얘네들의 중점하고 얘네들의 중점이 같다지. 그럼 생각을 해봐. 야, 어차피 얘네들 X좌표에 있잖아.
네.
그럼 얘네들의 X좌표 보면 되겠지.
네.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더한 거.
2분의 1.
그걸 2로 나눈 거랑 2로 나눠봤자 어차피 그냥 2를 곱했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얘네들이 X좌표끼리 더한 거 B 더하기 1이랑 서로 뭐 하다는 거야? 같다는 거. 요거 하나 있지.
네.
자, 그 다음 식 하나 더 있어야 돼. 그럼 뭘로 찾으면 될까, 그건?
잠시만요.
이거는 대각, 요거 갖고 찾은 거야? 그럼 그 다음 식은? 식이 하나 더 있어야 B를 구할 거 아니야.
이 피타고라스 수업이요?
피타고라스를 어떻게 쓸 거야?
나도 모르죠.
아, 알아요.
내 무슨 도형이라고? 도형 이름을 말.
공모, 공간도.
아니, ABCD가 뭐라고 이름이?
말은
마름모
야, 마름모는 정의가 뭔데?
네 변의 길이.
네 변의 길이가 같다. 그럼 나는 이 마름모의 길이를 알아 몰라?
알아요.
AD의 길이를 알잖아.
네.
이 길이 구해. 루트 1 더하기 49 더하기 0이지.
1 더하기 49 더하기 49. 끝.
그럼 루트 50이지.
네.
네, 오르티.
루트 50. 그러니까 5루트 2지.
네.
그러면 이것도 5루트 2가 될 거고
어디,
네.
이것도 5루트 2가 되겠지.
어디,
그럼 요거의 길이가 5루트 2다 해서 A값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나와요.
나오겠다.
나오겠지. 그럼 A값 나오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B값 나오겠지.
피카토
네.
뭐 별거 없네. 그러니까 야, 이걸 통해서 B를 구하는 게 나을까? 이걸 통해서 A를 구하는 게 나을까?
A.
B요.
A를 구하는 게 낫겠지. 왜냐면 몇 차 방정식이 나올 거야? 2차 방정식이 나올 거야. 야, 그럼 요걸로 해서 B를 구하면 B가 몇 개 나오겠어? 두 개 나올 건데 그 두 개 중에서 누가 만족시키는 건지 찾아야 될 거 아니야.
네.
뭐 이거 넣어봐서 A가 음수인 거 찾아야 되니까 그냥 여기 애시당초 여기서 그냥 A를 구하는 게 낫겠죠. 자, 그러면 AB의 길이는 A 빼기 1의 제곱이 될 거고, 맞죠?
네.
4, 아, 16,
예, 16이 될 거고 25가 될 건데 그거 제곱한 게 50이 돼야지.
25,
이렇게.
A 네.
맞아? 여기 얼마야?
41,
40을 넘어가면 A 빼기 1의 제곱이 9지.
9.
이것도 못 푸는 애들이 은근히 많던데. 그럼 A 빼기 1은 얼마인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3이죠?
네.
넘어가면 A는 1 플러스 마이너스 3이니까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음수라고 했으니까. 4랑 마이너스 2가 나올 건데 음수니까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A가 마이너스니까 B는 얼마야?
마사.
마이너스 3이겠죠. 둘이 곱해서 6입니다. 이렇게.
어머, 너무 쉬워서. 이게 뭐야? 어머. 자, 9번 빠바. 자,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에서 무게중심의 좌표가 저거라고? 아씨, 장난치나.
나네.
이거 그냥 공식에다 뭐 하면 되는 거야?
때려
때려 넣으면 답이 그냥 어머! 이러고서 튀어나오지. 나를 어떻게 찾았지? 이러면서. 너무 쉬워! 이러면서. 자, <laughs> 니네 세 개를 더한 다음에 3으로 나눈 게 2지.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니네 세 개 더한 게 얼마라는 거야? 6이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2 더하기 0 더하기 A가 6이니까 A가 4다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니네 더한 다음에 이거니까 맞죠?
네.
0 더하기 1 더하기 B가 6이니까 B가 5고, 얘도 이거 세 개 더한 게 3인 거지.
6. 네. 마이너스 1.
1 더하기 마이너스 2 더하기 C가 3이니까 C가 4예요. 그래서 ABC를 다 구했네.
네.
둘이 더 됐죠?
아, 쉽다.
자, 그러면 야, 230번
네.
확인체크 230번 한번 보도록 하자.
네.
야, 오랜만에 대칭이동. 당연히 외웠겠지.
Y
1, 2, 3인데 이 녀석을 XY 평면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대.
네.
네.
그걸 P고, 아, 뭐래 바보야.
네.
A고, 그 다음에 얘를 YZ 평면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를 B고, ZX 평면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게 C일 때 이 ABC로 만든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라.
네.
그럼 A점의 좌표, B점의 좌표, C점의 좌표 찾으면 되겠지. 야, 뭔가 기하학적으로 의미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별로 관심은 없어. 뭔가 기하학적으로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건 뭐 따져봤자 머리만 아프고. 자, XY 평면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어.
Y 대신 마이너스, 아니, X 대신 마이너스.
Z만 부호가 바뀌는 거지.
바뀌어요.
그래서 1, 2, 마이너스 3이 될 거. 자, YZ 평면에 대해서니까 X좌표만 부호가 바뀌는 거고 나머지 건 그대로가 되겠죠.
마이너스. 네.
자, ZX는 Y의 부호만 바뀌겠죠.
네. 4.
자, 그러면 얘네들의 무게중심의 좌표는 다 더한 다음에 3으로 나누니까 3분의 1이 될 거고, 다 더한 다음에 3으로 나누니까 3분의 2가 될 거고, 다 더한 다음에 3으로 나누니까 3분의 3이 돼서 1이 되겠지. 아, 이렇게 써볼까? 어? 어머? 어머? 무조건 이럴까?
네.
무조건 이러겠지.
됐다.
느껴져? 무조건 그럴 거야.
어차피 가운데 거랑 첫 번째 거랑 사라지고 남는 게 세 번째 거만 나오니까.
알겠지? 무조건 저걸 거야. 자, 그 다음에 우리 평면에서도 똑같은 거 했었는데 삼각형 ABC가 이렇게 있는데
네.
이 녀석의 무게중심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치? 근데 나는 이 변을 중점들을 잡아.
네.
각 변의 중점을 잡아서 이렇게 만든 요 새로운 삼각형의 무게중심 변할까 안 변할까?
같아요.
안 변하지. 또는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굳이 증명은 안 할게. 모든 변에서 똑같이 M 대 N을 했어. 무조건 똑같이 M 대 N. 하나라도 바뀌면 안 돼. M 대 N.
네.
M 대 N. 똑같이 M 대 N을 해서 그 M 대 N한 점을 연결해서 만든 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랑 원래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랑 어떨까?
같아요.
같다지.
네.
굳이 증명은 안 할게.
네.
됐죠? 자, 그러면 231번을 봤을 때
유튜브 딱 저 누르면 뭐가 나와.
그냥 뭐 하면 돼?
왜 되는 거야?
그냥 ABC의 무게중심 구하면 되는 거지. 또 미친 척하고 P점, Q점, R점 구하고 있으면 미친놈이에요.
네.
진짜 미친놈이야. 알겠지? 그러면 시간이 한 몇 분? 5분 훌쩍 지나가서 와, 그게 바로 타임머신을 개발한 거죠. 너의 시간 5분을 순간 이동할 수 있는 타임머신을 개발해냈어요. 자, 그럼 좀만 쉬었다가 구의 방정식 하도록 합시다.